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지금 오늘 나오면서 깜짝 놀랐어요.
왜요?
이 그 지금 공기의 냄새가 딱 대학교 개강했을 때 그 냄새 아세요? 대학교 개강해서 그 갈 때 그 설레이는 그 냄새가 나고 있어. 공기에서 살랑살랑 거린다 그래야 되나, 마음이? 요즘에 제가 계속 그림을 그리고 있잖아요. 오늘도 한번 야외 스케치를 한번 따러 그림을 한번 또 그리러 나가보려고 하는데 재료를 조금 바꿨어요. 그 전에 제가 <laughs> 유화를 그거를 한다고 이제를 메고 붓바리액 들고 아, 너무 무겁더라고. 그래서 어, 오일 파스텔이라는 재료가 있어요. 유화 물감을 굳혀놓은 거야. 그걸로 하면은 그렇게 짐이 많이 필요 없이도 그림을 그릴 수 있겠더라고. 그 요즘 제가 하고 있거든요. 그걸 한번 가서 그림을 좀 그려봅시다. 기안팔사와 떠나는 스케치 여행. 어, 근데 진짜 날이 따사롭네요.
그니까요.
예, 이게 아까는 좋았는데 너무 따사로워지니까 <laughs> 인상이 찌푸려져. 야, 왜 이렇게 뜨거워? 갑시다.
I am torn, I am bleeding. See many souls.
야, 풍경이 너무 좋은데 여기가 이제 화성시라서 공장이 엄청 많아요, 여기에.
아.
예, 여기 공, 공단 막 이제 하청 일 차, 이 차 하청 업체들 때문에 보시면은 트럭들이 그냥 엄청 지나다닙니다. 이게 굉장히 대비가 되는 느낌이 있네요.
어.
그림엔 항상 아름다운 것만 남기지만 현실은 또 이렇게 뒤죽박죽 좀 섞여 있는 것 같기도 하다. 어? 어.
어.
뭘 오이. 안녕, 이젠 안녕. 나나나나나나나나. 아, 어, 눈이 너무 부시다. <laughs> 이쪽에서도 한번 찍어봐요. 여기 제가 이, 지금 보이시죠? 이게 굉장히 아름답지만 거의 완전 눈뽕, 와, 물에 비쳐가지고 엄청 너무 아름답긴 한데 이걸 어떻게 그렸지 옛날 사람들은?
뭐 하시는 거예요?
화폭, 화폭을 원래 이거 하잖아요, 작가들. 요 화폭이 가장 그래도 이제 좀 임팩트는 있는데 눈이 너무, 눈이 너무 아파.
네. 선글라스 있는데.
선글라스 있어.
네. <laughs>
<laughs> 그럼 내가 그리면 너무 까매질 거 아니야. 그럼 한번 요 눈뽕, 눈뽕 컷으로 한번 가볼게요.
저번에는 추위와 싸웠다면 이번에는 눈뽕과 싸우면서 한번 또 즐거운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. 이게 오일 파스텔이 이게 그 유화, 내가 저번에 썼던 그 유화 물감 있잖아. 그걸 이제 바싹 말리면 이렇게 된대. 그러니까 걔는 약간 어 감으로 치자면은 홍시 같은 거고, 유화 물감은 좀 홍시 같은 거고, 이거는 꽃감이야, 꽃감. 그래서 이 껍데기가 꽃감 껍데기 마냥 까야 돼. 그러면 이 안에 속살은 아직 조금 보드라워서 어 요걸 이제 챙겨올 걸 그랬다. 이게 추워가지고 이게 저기 좀 잘 섞여야 되거든? 추워서 좀 잘 안 섞인다. 기름을 가져왔어야 되네요.
기름은 무슨 기름?
아니 뭐 석유 있어도 상관은 없는데 휘발유도 상관없. 근데 이제 원래는 그 뭐 뭐 있어요. 따로 전용 그게 있긴 한데 그냥 없으면은 나는 그 예전에 오토바이 휘발유 뺏었었거든. 어 힘들어 씨. 이게 아니야. 마음에 안 들었어. 이, 마음에 안 들어. 이 마음에 안 들어. 너무 평범해. 뭐 이거 뭐 뭔 의미가 있어 저거 있는 걸. 근데 배고프다.
오늘 뭐 드실 거죠?
오늘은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. 지금 저희가 여기 온 이유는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고 낚시를 하는 것도 아니에요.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치킨을 먹으러 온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치킨은 추운 데서 먹으면 어떡, 어, 어. 봐봐. 이 지금 입도 얼어가고 있어. 따뜻한 방갈로로 가서 치킨을 먹고 그리고 그림도 그리고 낚시도 하고, 예, 그렇게 할게요. 저 보이시죠? 지금 거대한 크루즈선이 한 대 오고 있습니다. 와, 오고 있습니다. 오고 있습니다. 사장님 지금 뭐 좀 나와요?
지금 오시는 분들 그래 손맛 보시기보다는 이제 콧바람 쐬고 예.
네. 콧바람 쐬고. 보셨죠? 사람도 추운 데선 후, 후라이드 치킨을 못 먹지만 배스들도 추우니까 안 먹나 보네. 아, <laughs> 저기 좋다. <laughs> 이야. 어때요? 부, view 어떻습니까? 기가 막히죠? 일단, 일단 들어갑시다. 어우. 일단 먹고 합시다. 너무 배가 고파서. 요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. 근데 중요한 건 뭐냐? 후라이드에서 다시 한번 알을 깠습니다. 킹 트리플 양념치킨이에요. 뾰로로롱. 얘는 치즈.
예쁘게 뿌려달라고.
응?
예쁘게 뿌려달라고 했.
어, 어, 느낌 있지 않아요? 이것도?
어.
음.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. 너무 좋다 정말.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이게 왜 트리플인가? 치즈랑 요거 치즈킹 크리밍 소스,
치즈킹 소스, 크리미킹 소스.
치즈킹 크리미 킹 소스를 양념에 발라서 트리플 크라운 세 킹 트리플 킹 양념 치킨 총
킹 트리플 양념치킨. 킹 트리플 양념치킨.
<laughs> 그냥 섞어 먹는다. 음, 음, 어우 달어. 꿀 같아. 오메. 와. 음. 원래 대부분 떡이 하나 더 많지 않습니까? 끝까지 짝을 맞춰 먹을 수 있네요. 치킨보다 오히려 난 얘가 더 배부르다. 가성비가 좋습니다. 아, 확실히 좀 콜라는 펩시가 좀 달어.
오늘 기안팔사의 스케치 여행이라고 아까 하셨잖아요.
아니, 기안팔사의 먹방. 근데 먹으니까 좀 다시 그림 그릴 힘이, 힘이 나네.
이제 그림 그리러 갈까요?
좀만 자고. <laughs> 아니, 피디님 흐르는 대로. 예? 밥 먹었으면 자야죠. 거울 좀 하나 주실래요?
왜요?
자화상을 그리기로 했습니다.
아, 그, 이 풍경이 아니고?
<laughs> 풍경화 그린다고 <laughs> 밖에 나와서 결국에 자화상 그리고.
Your way. And I know exactly what I'm looking for.
뭔가 벌써 되게 우울하다.
내가 좀 그 브이로그도 그렇고 그림도 그렇고 요즘에 하는 작업도 그렇고 다 그 얘기하더라. 너 왜 이렇게 우울해지냐고. 그 만화도 맨날 하다 보면 맨날 우울한 얘기만 하고 있고. 그래서 예전에 웹툰 중에서도 내가 제일 마음에 들어했던 편이 제목이 뭔 줄 알아요? 우울한 우기명.
그 편은 어떤 내용이었어요?
우기명이 너무 우울해져서 눈이 너무 슬퍼져. 그래서 그 눈만 보면 그 사람들도 그 우울함이 전염돼서 울어. 그래서 우기명이 이제 수업 듣다가 교수님이 딱 우기명 눈 마주치니까 교수님이 막 울어. 이제 집에 갈 때 버스 타고 창밖 바라보는데 창밖에 그냥 눈 마주친 사람들이 다 울어. 그 우기명이 하늘을 봐. 하늘도 울어. 막 비가 내려. 아, 말년이 형 만화에서 나왔던 걸 내가 리뉴얼해서 만들었는데, 근데 사람들 되게 공감했거든, 그 편에서. 그러니까 내, 내가 되게 우울하다고 생각한 포인트가 다른 사람들도 다 내가 느끼기엔 다 거기서 거긴 것 같은 느낌? 다, 다 공감하더라고.
머리가 초록색이어서 그런지 더 약간 우울해 보인다, 그쵸?
<laughs> 자꾸 그러네.
빨간색이 들어가요?
너, 너, 네가, 네가 너무 <laughs> 우울하다 그래서 얼굴에 핏기 좀 집어넣으려고.
아, 진짜요? 우울한 거 좋은데?
<laughs> 아이 싫어. 내가 그러니까 얘 진짜 유작 같아, 유작. 탐스러운 입술로 얼굴에도 좀 핏기, 귀, 볼빨간 서른아홉. 그림에서도 나 가식적이라고 느껴지는 게 뭔지 알아요? 턱을 점점 깎고 있어 <laughs> 내가.
날씬해지지 않나요?
왜요? 이, 이 정도 되는데. <laughs> 이 정도만 합시다. 아이, 욕심 부리면 끝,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. 예, 요 정도까지. 뿅. 잠깐만. 어, 왜 이렇게 우울해? 아, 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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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. 턱이 이상해. 교훈이 있네요. 무리하게 고치다 보니 오히려 더 과한 안 좋은 결과가 나오네. 턱에 너무 집착한 나머지 턱이 너무 약간 이상해졌어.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? 집착하지 말아라. 하지만 나는 아직도 턱을 만... 아니 이게 계속 일로 와 계속. 예, 다 했습니다. 계속 만지고 싶은데 아 요즘 약간 좀 그래요 진짜. 이, 이, 이거 촬영하니까 어느 정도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가야 되니까 멈추잖아.
네. 네.
근데 사무실에서 그러면 그냥 이거 계속 그리고 있는 거야 이걸.
오.
아니 왜냐면은 마음에 안 드니까 그냥 계속 고치고 고치고 고치고. 입시미술 할 때는 야 그림은 네 시간 안에 완성해야 돼 이러는데, 그래서 나는 그림이 완성이라는 게 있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들어보니까 나중에 알아보니까 완성이 없다는 거야. 그러니까 어느 딱 요 괜찮은 지점까지 딱 가려고 딱 하는 거지, 여기서 또 더 과해지면 또 이상해지고. 그 완성은 없다는 생각이거든요, 그림 그릴 때. 그래서 중요, 어떻게 보면 나는 하다, 하다 보면 과정이 오히려 더 재, 과정이 딱 더 이뻤어. 백 퍼센트 안 갔을 때. 그런 게 아닌가? 뭔가 좀 잘하려고 하면 오히려 조지더라고. 자, 나 그 하이라이트 한 번만.
네, 좋아요.
아, 나 참. 그 왜 예전에 그 방고흐 아저씨가 했던, 아, 방고흐가 아니구나. 밥로스 아저씨가 했던 말 중에 가장 멋있는 말 있잖아요. 여러분, 여러분은 지금 실패를 한 게 아닙니다. 행복한 실수를 한 겁니다. 그림은 계속 고쳐 나가면 되는 거니까. 아, 나도 그런 밥로스 아저씨 같은 좀 명언 딱 하나 날리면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.
좋은데요, 좋은데요. 명언 지금.
그래. 어, 저는 지금 턱을 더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 턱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집착했는데요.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아끼는 것에 집착하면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? 바로 제 턱처럼
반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진짜 명언 없어요?
행복한 실수가 결국에 멋진 그림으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? 이게 뭔 개... <laughs> 굳이 내 생각과는 다르게 흘러간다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여러분
인사할까요?
그림을 그립시다의 기안팔사 다음 시간에 <laughs> 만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.